응? 뭐야? 무슨 소리지? 오! 뭐야? 누구야? 아,
<laughs> What's this? A Bracca scrap rat playing Jedi.
얘 이놈도 여자야?
I told the Grand Inquisitor you wouldn't be stupid enough to show your face here again, especially after we wiped out that feeble resistance.
응. 그랜드 인퀴지터가 누구지?
Love it when I'm wrong.
쟤도 정성검 쓰는 포스 다루는 애인가 본데? 근데 이미 한 발 늦은 것 같아. 오! 자, 집중, 집중. 오! 자자자자자. 자, 침착하면 된다. 침착, 침착. 아, 그냥 나는 스키장에 온 거야. 자, 스키장에 와서 점프! 자, 한 번 더 점프. 오!
Hang on!
오! 호! 호츠! 호츠! 야, 옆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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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떨어지는 거야? 그렇지. 오! 자, 도망쳐야 돼. 으! 자, 여기서 높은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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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높은 점프. 타기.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그 다음에 자, 점프. 높은 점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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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스키. 오! 하늘 이쁘다. 오, 예쁘다. 조명. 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끝이 보인다. 오, 드리프트. 오, 드리프트. 이렇게. 오, 뭐야? 와우. 새가 뭐 저렇게 크냐?
What is that thing?
뭐야 저게?
The Night Sister should call. On second thought, she listens to their transmissions. Better find out on her own.
와, 새가 와서 우리 도와줬어. 올라가야 되는데 저긴가? 오케이. 하, 진짜 재밌네. 약간 지루해질만 하면은 잠 깨게 이렇게 한 번씩 나오고.
음? 광선검만 나와. 나는 오리지널 광선검이 좋은데 우리 스승님이 주신 이 광선검 나는 안 바꿀 거야. 이거 스토리 다 깰 때까지는 그냥 광선검 그대로. 왜냐면 사부님이 주신 그 우리의 추억이 있기 때문에. 예. 기원의 나무에 도착했다. 여기 올라가야지 이제. 와, 멋지네. <laughs> 그냥 갑시다. 아, 날 내버려둬. 아, 괜히 맞았어. 그냥 가자. 오케이, 여기로. 차차차차. 으이. 오. 와우. 오, 이거 밟으면 안 돼. 아, 이거 못 막는 거구나.
Stim BD!
아, 토하는 거야. 으, 오바이트. 아! 뭐야, 왜 안 맞아? 으. 자. 응? 자. 점프. 후! 점프! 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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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으차차차. 응?
Shh. We don't know if it's friendly.
와우! 아까 우리 도와줬던 애들이잖아.
That's the thing that took down the Night's sister.
응. 응? 어, 우리 찾는데? 우리 본 거 같은데?
Whoa.
와우. 오. 우리를 이끄는 듯해요, 지금. 어디론가. 맞죠?
오! 뭐야? 아, 이것도 스승님의 가르침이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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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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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으, 오, 뭐야?
Get up. Try again.
뭘까?
Just keep failing, Master.
아, 이거 뭔지 알까?
Do you? Good. Keep failing. Keep getting back up. That is the only way to succeed. Do not allow yourself to be weighed down by ego and pretense.
그래, 포기하면 안 돼.
Let go of what you fear to lose and rise up.
알겠습니다. 빨리 가르쳐주세요.
Now, again.
이거 대시죠? 맞죠? 맞지? 그렇지. 아, 대시 아니고 제다이 공중제비. 이게 진짜 이게 전매 특허잖아요.
Good.
그렇지.
Now reach my position. You can do it.
왜 이게 안 되나 싶었어, 처음부터. 이게
Just gotta keep getting back up, ED. As long as we get back up, we're still in this fight.
그래. 아, 이게
Finally back to where I was before the Purge, before Master Tapal died.
돼야, 이게 돼야 제다이지. 차, 오차, 차, 차. 오케이. 인 것 같은데 거의. 자, 이게 진짜 이게 기획을 참 잘한 게, 처음에 이게 5년 동안 얘가 숨어 지내면서 포스의 힘을 이렇게 잊고 살았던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기술들을 다시 이렇게 기억해내는 약간 그런 스토리로 가니까 이게 스킬을 습득하는 이 과정도 자연스럽고. 오! 뭐야, 왜 갑자기 왜? 아, 뭐야, 왜 갑자기 넘어져? 너 다쳤니?
It's hurt. Think we can help it?
아, 오케이. 이거 무슨 메아리야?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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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Raffle, my old friend. I understand.
아흐.
This tree connects the core of the planet to the sky.
아, 아파, 아파. 와. 아하.
이거는 이제 제다이 다이빙 로켓.
Let's check it out.
제다이 공중제비. 마이칼. 마이칼이라는 익룡 같은 애들이구만. 빨리 그 거대한 새를 찾아서 우리가 좀 뭔가 도와줘야 돼. 와, 근데 거의 꼭대기까지 왔다. 아, 엄청 높네. 야, 그 바닥에서 물 그 웅덩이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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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와우, 와, 진짜 재밌다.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난 이 높은 데만 올라오면 손이 땀해. 오케이.
From the Clone Wars.
아, 클론 전쟁.
War never ended here. Everything we did, did any of it matter?
옛날 일이잖아. 굉장히 옛날인 언제 지금 클론 전쟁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약간 <laughs> 버벅거리긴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오케이. 아, 손에 땀. 세이브. 자자자. 무조건 2단 점프로 진행해야 되구만. 오케이. 아, 손 땀.
Mind helping me out?
아! 잘못 눌렀다. 저기 있네. 되게 아파가지고 시름시름 죽어가네. 아이고, 괜찮니? 응?
If we can help it, but we have to be careful. I don't want to spook it. Hey, it's okay. We're not here to hurt you. We're friends, understand?
어디가 아픈 거야?
Friends.
빨리 이렇게 스캔해봐.
It's okay.
어디야? 아, 박혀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t's a piece of the Night Sister's ship.
아, 아까 공격할 때 이게 박혀버렸나 보다.
We need to remove it. This is gonna hurt, okay? I'm sorry.
빨리 빼줄게. 조금만 기다려. 포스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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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Thanks, BD.
오. 야.
Here you go. Oh. <laughs> It's the least we could do.
와, 눈 봐. 피가 파란색이네. 시오새는 워낙 목격하기가 힘들어서 전설 속 생물이었구나. 자. 자.
Hey, BD, let's go. Want to look inside? What is it, BD?
멘티스? 예. 와, 이제 진짜 거의 꼭대기까지 올라왔다. 여기 있네. 왜? 아, 타라고?
You're giving us a lift?
아, 세상에. 야, 태워주겠다고 꼭대기까지? 이야. 와, 멋있다. 와, 엄청 크네. 와. 와.
There's still so much the Empire hasn't touched.
그러네. 위에서 보니까 엄청 넓네. 와. 나도 진짜 이런 비행기, 이런 새를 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꼭대기가 보인다. 야. 다 왔다. 야. 새 덕분에 되게 편하게 왔네. 아이, 고마워.
내릴게 이제. 그쵸. 응? 어디가?
Find something?
응?
Very nice.
뭐야 이게? 응? 뭐지? 갑자기 광선검 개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건가? 뭐야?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시켰으면 좋겠다. 응? 오! 대박. 쩔어. 더블 블레이드 광선검. 아. 아. 야. 아. X를 키보드 기준으로 X를 누르면은 한 칼, 그리고 C를 누르면은 이렇게. 이거는 자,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이렇게 더블 블레이드는 다수의 적들한테 이렇게 포위당했을 때 그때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한 칼은 1대1 1대1 때 가자. 자, 거의 끝까지 다 왔어. 어? 왜?
Looking for something?
응? 뭐 찾았어? 저기 뭐가 있다.
At last, I found my quarry. The Astrium. Used by the Zeffo sages millennia ago.
여기 있었네.
I hold in my hand a piece of galactic history.
빨리 주세요.
Oh, I will never be able to thank Tarfful enough. Do you know what this means, my friend? No need to return to Dathomir. The darkness clouded every attempt at finding the Astrium inside Kujit's tomb, but the Force. The Force has provided a new path.
Huh. Kuch's tomb.
쿠제투의 무덤으로 다시 가야 돼?
어? 왜? 자, 우리 비행선까지 데려다 줄 수 있니? 귀엽다. 오우씨! 아, 욕 나와. 개자식. 와, 이걸 다 부신다고?
Found you again!
You're done hurting this world.
진짜 가만 안 둬.
I don't know what's got second sister thinking you're so important. She likes her souvenirs, but I'm not in it for the memories, and honestly, you're not worth my time. So let's make this quick.
닥쳐라, 뚱땡아. 이씨. 이번에 깬다.
Didn't even break the skin.
쉬워. 쉬워, 쉬워. 오케이. 그렇지. 아, 패턴 완전 익혔다. 1타, 2타 때리고 포스 쓰면 돼. 봐봐. 1타, 2타 포스 쓰면 돼. 이건 내가 이기고. 포스 완전, 패턴 완전 익혔어. 와! 이씨. 야, 오바지 그거는. 1타, 2타 피하고. 나도 이제 더블 blade로 간다잉. 와, 이거
I thought you'd put up more of a fight.
1타, 2타. 아하. 와, 아파.
Help, please.
에,
BD, stim.
Get over here. We're not done.
안 되겠다. 그냥. 오. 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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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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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 L 컨트롤이었어. 와.
Help, BD.
오. 어.
That was nothing.
오. 피하고. 자, 할 수 있어. 아, 못 막아, 이거는. 아.
그렇지. 아, 빨개졌을 때 포스 쓰면 엄청 쉽네. 아, 으. 끝내라. 안돼, 피하고. 아!
Feeling run down?
와. 으. 야! Nice.
It's over.
다 끝났어, 임마.
Being an Inquisitor taught me no setback is too great.
포기해.
When you've already lost yourself, a limb's easy.
널 죽이고 싶진 않아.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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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You know, I was a Jedi.
뒤 조심.
It'd be fun to bring you in. Watch you rot like the rest of us!
와.
Oh, angers you. Just wait till the isolation, torture, mutilation, and your friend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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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I won't let you touch them!
You can't stop the Empire!
으,
I can stop you.
으, 으. 와. 칼 엄청 강해졌어.
We just took down an Inquisitor.
걔는
Hey!
괜찮아?
I thought you were dead.
다행이다.
Glad you're okay. We should get back.
무사해서 진짜 다행이야.
Cere and Greez are expecting us.
빨리 비행선으로 돌아가자. 그래도 1트 만에, 아, 2트 만에 잡았다.